저기 가압류 자체가 제대로 된 거냐, 내가 가압류를 재판 전에 좀 풀 수 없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우리가 사해행위 소송 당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그 사해행위 취소, 가처분도 했지 않습니까? 에? 처분금지 가처분도. 근데 이제 그거 별도로 또 가압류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은 가압류 제가 이제 들어왔다 그래서 처음에 생각했던 것은 그 우리 가액배상이라고 있습니다. 그냥 좀 들어보세요. 그 사해행위 소송을 하게 되면은 원래는 원물 반환이라 그래서 원상회복이라 그래서 그 남편분 <clears throat> 지분 2분의 1 받은 거 그거를 <clears throat> 다시 돌려놔라. 그거는 자기들이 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돌려놔라 이렇게 지금 소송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보존하기 위해서는 처분금지 가처분이라는 걸 하는 것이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상대방이 지금 했잖아요. 근데 그거와 별도로 또 지금 가압류를 했단 말이에요. 그거는 제가 이제 처음 생각할 때는 가액배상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사해행위의 원칙적인 청구가 원물 반환 또는 원상회복 이렇게 해서 돌려놔라라고 하는 그게 아니라 예외적으로 원물 반환하기가 힘들 때는 돈으로 물어줘라라고 하는 그런 논리가 이제 가액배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가액배상으로 들어왔나 이렇게 처음에 생각을 했었는데, 요 가압류를 보면은 청구채권의 내용 그래가지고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한 손해배상 청구권 중 일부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지금 우리가 불법행위에 관여된 것처럼 이렇게 구성을 해서 요거는 조금 구성이 좀 잘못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만약에 내 지분에 지금 가압류 3억짜리 붙어 있고 이러면 좀 부담스럽다. 빨리 요거는 정리하는 게 뭐 좀 지워졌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은 가압류를 지워달라라고 하는 그 재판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본 재판과 별도로요. 예, 별도로 하셔야 되는데, 근데 이제 그 재판에서 뭐 우리가 뭐 승소할 가능성이 있는지, 그다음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을 좀 궁금하시다면 일단은 요 사건, 가압류 사건 있잖아요. 그거 뭐 2023 카단 뭐 1701 이래가지고 요 사건 그 재판부가 지금 그 <clears throat> 법원에 가가지고 그 법원에 가서 그 기록을 좀 복사를 해 오셔야 돼요. 본인이.
예. 그래서 그 기록을 보면은 이제 그 기록이라는 게 이제 가압류 신청서거든요. 가압류 신청서를 좀 들여다보면은 아, 상대방이 어떤 논리로 이게 그 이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한 손해배상 요런 부분을 구성을 했구나. 그러면 이제 아, 이거는 아니다. 내가 뭐 요거는 뭐 저 방어할 수 있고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나면은 한번 가압류 취소 재판이든 이의 재판이든 이런 걸 해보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그게 저기 상대방 논리가 일리가 있어서 지금 가압류 이의나 취소는 지금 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또 할 필요 없는 거고 좀 본재판을 기다려 보는 거고 그런 거예요. 예.